우리가 문장을 인식 단위로 바라볼 때 우리 가져야 되는 것은 결론적으로 두 가지 질문으로 끝나는 것 같아요. 원어민이 인식할 때 그 인식 단위는 무엇인가 라고 하는 부분이고, 그 인식 단위의 세부적인 내용과 그리고 그 이유와 근거는 무엇일까, 왜 그런 현상이 나타날 거에 대한 가라고 하는 것에 이 질문 두 가지로 압축될 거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
그래서 결론적으로 저희가 했던 얘기들을 정리해 보면 이렇습니다. 뇌는 외부 정보 처리의 효율성과 신속성을 위해서 듣거나 보거나 할 때 그 영어 문장을 묶음 단위로 인식하려 한다.
네.
그런데 인식하려 할 때 이 영어 문장을 품사 단위로 봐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또 품사 단위로 문장을 보게 되는 경우에는 처리해야 될 정보 개수가 너무 많아짐으로 인해 가지고 정보 처리 속도도 급격하게 떨어지게 되겠지요.
네.
더군다나 중요한 거는 그 의미 부분이 급격하게 파괴가 됩니다. 그지요?
네, 아, 예.
예, 그래서 그런 부분의 단점이 있고, 더 중요한 건 뭐냐? 현재 영어 문장에서 어디를 어떻게 묶음 단위로 인식해야 되는지에 대한 명확한 근거나 기준이 없어요.
네.
그러다 보니까는 내가 이거를 어디서 문장을 청킹해가지고 묶음 단위로 봐야 될지에 대한 기준이 없다 보니까 아무나 막 자르게 되는 거죠.
아, 네.
그냥 길면 기는 대로 자르고 자르면 자르면 막 자릅니다. 이렇게.
네.
자르다 보니까 어떻게 되냐면은 의미 단위를 급격하게 훼손시키는 부분이 너무 많습니다.
네, 네.
그러니까 시큰 번역하고도 무슨 말인지 모르는 거예요.
네.
대충 번역은 되는 것 같은데, 직독직해는 되는 것 같은데 뭐가 안 된다? 도대체 뭔 말인지 몰라요.
음.
아까 이거는 더불어서 아까 전에 다섯 가지 의미 단위하고도 같이 좀 이렇게 봐줘야 되는 부분인데요. 이런 것들 결론적으로는 뭐냐? 처리해야 될 정보량은 너무나 많아지게 되고 문장을 묶음 단위로 인식할 수 있는 기준이 제시되지 못함으로 인해 가지고 언어 능력 향상이 지체되어지고 궁극적으로는 뭐냐? 좌절이나 포기로 또 가게 된다라는 겁니다.
네.
그래서 영어 학습 능력이 단순하게 한두 가지 요소에 의해 가지고 학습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은 마치 이 알약 한 개 먹으면 모든 병이 낫습니다라는 것과 똑같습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한 것은 우리가 원어민이 어릴 때부터 언어를 습득할 때에 그 과정에서 나타나는 부분의 문장 인식 단위를 기초로 해서 그것이 바로 이제 절단위가 되는데요.
음.
그 절단위로 문장을 인식하며 영어를 모국어로 사용하는 사람들의 언어 습득 과정에서 나타나는 문장에 대한 그 인식과 확장 부분이 고려되어진 문장 인식 기준을 학습자가 반드시 학습해야 된다라는 겁니다.
네.
그 부분이 아이독해 기초에 한 30쪽부터 해가지고 100쪽까지 나와, 40쪽부터 해서 100쪽까지 나와 있는 게 그 부분이에요.
네.
그래서 이렇게 하게 되는 경우에는 이런 게 제대로 학습이 되게 되면은 아무리 긴 문장이라도 아주 신속하게 정확하고 그걸 빠른 시간에 정보를 처리할 수 있고 자기의 영어 학습량에 대한 부분들을 계속 늘려갈 수가 있죠. 이 부분은 궁극적으로 영어 능력의 유창성을 극대화하는 데 대한 것을 촉진할 뿐만 아니라 자기가 의사 표현을 할 적에도 아주 정확하게 상대방한테 표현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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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굉장히 강조를 많이 하셨는데, 소장님을 만나서 지금 아이독해에 대한 그 영어 읽기 영문법을 저희가 만나면서 느끼는 것은 뇌가 움직이는 영어를 우리도 이제는 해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근데 그동안 우리가 품사 단위로 문장을 보고 뭐 짧든 길든 그렇게 보았던 것은 전혀 효율적이지 않을 뿐더러 의미 단위까지 파괴하면서 보는 그런 것이고 기준도 명확하지 않아서 전혀 우리의 영어 학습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또 알게 되었어요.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라고 해서 그 소장님께서 아이독해를 통해서 제시하는 것은 의미 단위인 절 단위, 5가지 종류의 의미 단위로 우리가 인식을 해야 되고 그 기준을 배워야 된다. 그리고 그 의미 단위, 5가지 의미 단위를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기차와 이미지를 연결을 시켜서 아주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는데, 다음 시간에 그 기차에 대한 5가지 의미 단위가 어떤 것들인지 좀 파헤쳐 가면서 문장을 보게 되면 문장이 곧 기차다라고 하는 그 문구가 아이독해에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가 아무리 긴 문장도 하나의 기차로 볼 수 있는 그런 새로운 시각을 가지면서 효율성뿐만 아니라 신속하고 정확하게 긴 문장들을 우리가 읽고 또 말하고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